김치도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와. 야, 고기도 맛있어. <laughs> 계란 좋아해요. 아시죠? 퍼펙트.
우와. 야.
원래 반찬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아니, 이렇게 밑반찬이 푸짐하게 나오는 걸 보니까 선택이 틀리지 않았어. 우선 햄부터 먹어볼까? 자, 이번엔 무생채 같이 올려가지고
밥 하나만 드려요?
네.
부끄럽게 일단 먹어보려고요.
감사합니다.
야, 고등어 나왔고. 우와, 순두부 비주얼 미쳤어.
감사합니다.
어디 한번. 고등어도 살을 최대한 듬뿍 올려가지고. 그래, 이게 점심이지. 이야, 와, 이거 중독적인데?
이건 밥하고 같이 먹어야 돼. 야, 이 오징어와 순두부의 깔끔한 매운맛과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치. 아무래도 오늘의 MVP는 순두부인 것 같아.
아, nice rice.
사장님, 공깃밥 2개만 주세요.
우와. 아우.
감사합니다.
양이 마음에 드네요. 아주 밥양이. 네, 역시 그릇이 커야 돼요.
<laughs>
네. 사람은 그릇이 커야 돼요. 그죠?
아, 그럼.
네. 당면은 약간 이렇게 섞어가지고 라면사리랑 같이 해서 먹는 게 맛있어.
아, 민경 장군님, 딱 첫 입을 뭘로 먹는 게 좋을까요?
네.
난 이게 늘 고민이야. 이 많은 재료들 중에 뭘 처음으로 먹어야 맛을 제일 잘 느낄 수 있을까?
응. 국물요, 저는.
국물이요.
응.
와, 오, 진해.
네. 이거지. 와.
아, 맛있다.
아우. 아우. 어우, 진해. 나 <laughs> 그냥 부대찌개가 내 스타일인 것 같아 했는데 아니야.
이거야.
뻥이야. 난 이거야.
이거야, 진짜.
<laughs> 아. 아우.
나 술 안 먹었는데 왜 속이 풀리냐?
아, 그만큼 칼한 얼큰한 느낌 좋은 거야.
아,
아, 부대찌개는 밥이지.
아, 역시 떡도 양념이 배서 너무 맛있다.
나는 밥 말았을 때 이렇게 면이랑 이런 것들이 같이 딱 걸렸을 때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나도. 우리 둘 다 면을 좋아하잖아.
맞아. 아, 오리가 내 카레 먹고 있어. <laughs> 자, 그렇다면 제가 만든 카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냄새는 완전, 와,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카레 향이 나는데, 자, 맛있다. 이렇게 여기 보이죠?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응? 이렇게. 여기다가 또 비빔밥은 이런 또 양푼이 또 비벼야 또 맛있는 거니까 고사리도 들어가야지. 자, 냉이, 달걀 하나, 둘, 셋. 전 달걀 좋아해요. 자, 고추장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살짝. 저는 어우, 벌써 군침 돌아. 전 약간 이렇게 두부도 으깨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마지막에 참기름 또로로로로 또 이렇게. 된장국 맛있다. 아, 냉이로 만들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 냉이 된장국, 냉이 무침, 비빔장, 냉이전, 또 뭐 있을까? 냉이로 뭐 만들 거 워낙 많지. 냉이 하나만으로도 봄이다 할 수 있으니까.
와, 진짜 비빔밥 오랜만에 먹는다. 지금 다들 밥 비비세요. 같이 먹게. 응? 우와. 역시 국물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호박전이 두툼하게 해요. 깻잎전도 안 해? 전이랑 밥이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합니다.
먹고 그냥 딱 누우는 것보다 또 뭔가 과일과 요런 또 명절에만 즐길 수 있는 이 후식 있지 않습니까? 요거 한번 같이 한번 즐겨보자고요. 송편이잖아요, 송편. 안에 뭐가 들었는지 확인해야 돼. 잘못 먹으면 콩만 들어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 좀 너무 허무해요. 요즘은 색깔 너무 예쁘게 나오고 송편은 제 생각에는 안에 다 똑같은 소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이 막 달라도 크게 맛이 달라지는 것 같진 않아요. 이건 호박떡인가 봐요. 맛이 다르네. 안에 다 똑같은 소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옛날 저희 슈퍼 할 때 엄마가 이걸 팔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매일 먹는 과자였어요. 과자 봉지를 뜯으면 티가 많이 나잖아요. 또 먹어! 또! 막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열면은 종류별로 쫙 이렇게 줄 세워놨었거든요. 그럼 그런 거 이제 한 개씩 빼먹으면 티가 안 나니까 쓱 열어서 쓱 빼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먹고 과자 봉투들은 남으니까 티가 나가지고 혼났거든요. 저도 나름대로 눈치 보면서 먹었어요. 어? 얼음 소리. 처음 하셨죠? ASMR인 거.
ASMR로 할 거기 때문에
요것도 좋아했죠? 생강 맛이 나는. 그래서 어릴 때는 생강 맛이 나서 안 먹었어요. 어른이 됐으니까 먹을게요. 여전히 생강 맛이 강해요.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약과입니다. 고급지고 맛있어요. 근데 저는 얇은 약과 좋아합니다. 꼬마 약과 있잖아요, 편의점에. 그런 약과 얇은 거. 오늘 ASMR인 거 이제 아셨죠? 저도요.